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24살 된 젊은 남성인데요. 현재 군인 신분이고 이달 말에 전역을 한다고 합니다. 군대 갔다 온 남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대가 한 달 정도 남았다, 보름 정도 남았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때요? 거의 반사제인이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전역을 몇 달 남기고 항상 생각하는 게, 아, 내가 나가서 뭐 할까, 뭐 해갖고 먹고 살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합니다. 이 젊은 청년이 고민하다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저에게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2020년 이번 달 말에 전역 예정이고 나와서 뭘 할까 계속 고민을 했었는데, 이분이 지방에 있는 전문대 건축 인테리어 학과를 졸업했다고 해요. 전공을 살려서 목조주택 짓는 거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진출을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쪽이 자신에게 사주로 봤을 때 적성에 맞는지 궁금하다고 하셨고요. 3년 사귄 여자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축년 기유월 임술일 계묘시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가 어떤 사람의 사주를 이렇게 분석할 때에는 오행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일단 음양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이것도 보셔야 되는데요. 이분은 임술일주고 나머지가 전부 음으로 되어 있죠. 양이 2개, 음이 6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적인 성향이 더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좀 같은 남성 입장에서 봤을 때 음적인 성향으로 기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호탕하고 박력 있고 배짱 있고 뭐 이런 스타일은 아니라고 봐야죠. 오행의 구성을 봤을 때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셋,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목화토금수 오행이 한두 개씩 골고루 들어가 있어요. 노란색으로 된 토기운이 세 개로 좀 많기는 하지만 다른 오행도 한 개씩은 다 들어있습니다. 오행이 하나씩이라도 들어있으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적으로 갖출 건 다 갖췄다. 그리고 이 사주가 오행간에 특별히 충국이 발생을 한다든가 삼형살이라든가 이런 게 없어요. 삼형살은 축토하고 술토가 있으니까 미토가 들어올 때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데 13살서부터 22살 정미대운에 지나갔고, 유금하고 묘목이 있으니까 자수가 들어올 때 자묘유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데, 이 자묘유 삼형살 같은 경우는 강도가 좀 약하다고 볼 수 있죠. 이분이 어린이 청소년 시절 13살서부터 22살 사이가 축술미 삼형살이었거든요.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죠. 어린 시절에 삼형살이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있을까? 예를 들어서 뭐 부모가 이혼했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본인이 좀 힘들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주에서 봤을 때 그 사람의 성향을 이렇게 파악을 하는 것은 지지의 구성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분이 도화살이 강하죠. 유금하고 묘목이 도화살이고 술토하고 축토, 화개살이 있어요. 이렇게 도화살하고 화개살이 있는 분들이 대개 예술과 관련된 일에 종사를 많이 하고 목조주택을 짓는다는 것과 예술과 관련이 있다고 봐야죠. 건축이라는 것, 인테리어라는 것, 이런 것이 예술과 관련이 있다고 봐야죠. 고민하다가 이제 목조주택 쪽으로 진출하겠다고 했는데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한번 해보고 전망도 좋고 나한테 맞는다 그러면 계속할 수 있는 것이고, 뭐 하다가 지금 나이도 젊고 그러니까 하다가 아, 영 아닌 것 같다 그러면 그만둘 수도 있고, 어쨌든 사주만 봤을 때에는 이쪽으로 나가는 데 있어서 뭐 안 좋다든가 그런 것은 없습니다. 이분이 지금 나이가 24살이니까 결혼은 언제쯤에 하는 것이 좋은가 한번 볼까요? 현재 대운이 병오대운이에요. 23살서부터 32살까지 병오대운입니다. 그리고 33살서부터 42살까지 을사대운이죠. 이분의 대운을 보면은 이 병오대운이 천간이 병임충이고요. 지지는 인오술 반합이 됩니다. 위아래로 여자를 나타내는 화기운이 들어와요. 23살서부터 32살까지 병오대운에 결혼을 하는 게 낫다고 봐야죠. 을사대운 같은 경우는 사술 원진살이죠. 33살서부터 원진살이 형성이 되니까 33살 전에 결혼을 하는 것이 낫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1년운을 봤을 때에는요. 28살이 진술충이에요. 배우자궁이 진술충으로 깨져요. 29살이 사술 원진살이에요. 30살이 병임충이고 31살은 축술미 삼형살이에요. 이때가 이제 결혼 적령기라고 볼 수 있는데 1년 운이 안 좋은 운이 계속해서 들어오죠. 이분이 만약에 원한다면 일찍 결혼을 하는 것도 괜찮고요. 일찍 결혼한다는 것은 27살 전까지. 이분이 이제 제대도 일찍 하고 올해 제대를 해가지고 만약에 곧바로 일을 해서 뭐 수입이 생긴다든가 이런 직장을 갖는다면 한 27살쯤에 일찍 결혼하는 것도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27살이라는 게 저 때만 해도 적당한 시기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27살에 결혼한다 그러면 남자가 좀 빨리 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빠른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때까지 결혼을 못하면 28, 29, 30, 31살까지는 그냥 지나가야 된다고 보고, 그럼 32살이나 33살쯤에 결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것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결혼하는 28살서부터 31살 사이에 결혼운이 별로 안 좋다는 거, 이 점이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이 을사대운, 갑진대운 이렇게 흘러가는데요. 지금 이 사주가 신강한 사주거든요. 신강한 사주예요. 그러면 재성운에 해당하는 화기운하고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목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 23살에서부터 42살까지 어때요? 목기운하고 화기운만 들어옵니다. 이때가 기회라고 봐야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24살이 됐는데 이제 제대해가지고 이제 정신 차리고 지금서부터 열심히 노력한다면 20대, 30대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젊은 나이에 성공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젊었을 때 <laughs> 그리고 이제 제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 군인 정신으로 계속 밀고 나간다면 저는 한 30대쯤에 자리를 잡지 않을까. 남들보다 더 빨리 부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사주는 일단은 술토하고 축토가 있으니까 미토가 들어올 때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잖아요. 진토가 들어올 때 진술충이 되고요. 그래서 미토하고 진토가 들어올 때 가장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다만 여기에서 술토하고 묘목이 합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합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충이나 삼형살이 형성이 되면 강도가 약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있는데 어쨌든 이분은 미토가 들어올 때가 가장 안 좋아요. 진토하고. 그러면 이 월운을 봤을 때에도 7월달이 계미월인데 축술미 삼형살이잖아요. 그러면 7월달이 뭐예요? 바캉스 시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이 이제 나이 젊어가지고 이제 한여름에 막 수영장도 막 자주 가고 그럴 텐데, 이렇게 한여름에 어디 놀러 갈 때에는 계곡이라든가 깊은 바다라든가 이렇게 위험한 데는 피하자. 왜냐하면 이때가 삼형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4월달 경진월이 이제 지지가 진술충이니까 이분은 월운으로 봤을 때에는 4월달하고 7월달이 가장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성운을 직장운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직장을 나타내는 관성운이 3개나 되니까 직장 변동이 많다고 봐야 되고요. 이런 분들일수록 직장에 한번 딱 들어가면 웬만하면 나오지 않아야 되고, 처음에 들어갈 때 이제 심사숙고를 해야죠. 그래서 한번 딱 들어가면 웬만하면 오랫동안 다니는 게 좋다. 그리고 이 관성운이라는 게 자식운을 나타내니까 자녀분도 일찍 결혼해가지고 아이들도 많이 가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 여기에서 여자를 나타내는 게 재성운인데요.
이 재성운이 일간인 임수 입장에서는 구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사주가 좀 굴곡도 느껴지지만 제가 볼 때는 이미 가장 안 좋은 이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대운이 어린이 청소년 시절에 지나갔고, 그리고 이제 23살서부터 32살까지 이 병오대운이 지금 9년이나 남았단 말이에요. 이 병오대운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위아래로 이렇게 화기운, 여자와 돈을 나타내는 이 화기운이 집중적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때 뭔가 터지지 않을까. 이분이 열심히 노력한다면 23살서부터 32살 사이에 이때에 잘하면 대박이 나든가 아니면은 어떤 적지 않은 성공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분이 현재 대운이 좋고, 그리고 30대 운도 이 정도면 괜찮고, 사주의 구성도 오행도 골고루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점에서 이 정도면은 상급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삼형살이 이쪽으로 축술미 삼형살, 이쪽으로 자묘유 삼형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젊어서 성공하더라도 오바된 행동을 하지 말아야죠. 만약에 이제 그 사람이 분수에 넘치는 그런 일을 했다, 아니면 행동 자체가 너무 오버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잘 나가다가 이렇게 팍 꼬꾸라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년 운으로 봤을 때에는 지금 연초가 더 좋아요. 연초, 이 28살 이후보다는 올해하고 내년하고 26세, 27세 이때가 더 좋습니다. 따라서 제대하고 나서 놀려고 하지 말고 지금 마음먹은 대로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하면 아주 젊은 나이에 일찍 자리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번 달에 제대하는 24세, 현재는 군인 신분이죠. 젊은 남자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